안녕하세요. 저는 김포 온누리 M센터에서 오지에이와 차세대를 섬기고 있는 김성희 선교사입니다. 다문화 난민 선교의 핵인 다음 세대 오지에이 십팔 개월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포 M센터 다문화 선교의 오지에이 비전은 어, 다음 세대인 오 세에서 십구 세의 학습과 학교 적응을 통한 난민 가정의 한국 정착을 견인해주며 한국어 활용 능력 향상을 위해서 각종 활동과 부모와 자녀가 소통하는 놀이 문화를 개발함으로써 한국 사회의 그 생활에 잘 정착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기 위함이고, 또한 어, 가정 방문, 상담, 안내를 통한 생활 속의 사랑 실천과 매일 삼십 분의 예배를 통하여 또 성경 퀴즈를 통한 언어 교육을 시행하며 아이들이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가짐으로 기독교 세계관이 몸에 배인 아이들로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김포시 외국인 등록 연령별 현황을 보면 앞에 보시는 표와 같이 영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 천육백팔십사 명의 어, 다음 세대들이 있습니다. 그중 저희 김포 M센터가 자리하고 있는 양촌읍의 주변의 아이들을 보면 오지에이를 방문할 수 있는 아이들은 백이십삼 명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 세에서 구 세 칠십오 명, 십 세에서 십사 세 이십이 명, 십오 세에서 십구 세 이십육 명으로 어, 저희 오지에이가 감당할 수 있는 아이들의 숫자입니다. 어, 김포 M센터가 자-, 위치한 아래쪽에는 미얀마 재정착 난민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그 건너편에 어, 이미 십 년 전부터 십오 년 전부터 살고 있는 방글라데시 주모족 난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곡 일 호의 그 큰 길을 건너보면은 미얀마 재정착 난민이 또 주로 살고 있습니다.
김포 M센터 다음 세대의 국가 및 연도별 인원 구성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월에는 방글라데시 주모족 난민 아이들이 열여섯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표에서 보시는 바처럼 여덟 명으로 줄었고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덟 명, 지금 현재 여덟 명의 아이들과 접촉되고 있는데요. 십이월 마지막 주 성탄절 행사 때 서빙고 유치부 선생님들이 오셔서 아이들에게 어, 말씀 잔치를 해주며 소그룹으로 아이들에게 풍성한 시간들이 있었는데, 이를 계기로 부모님들이 M센터에서 기독교적인 교육을 한다고 하여 어, 반 이상이 줄어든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에는 여덟 명의 아이들과 교류하고 있고요. 그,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 미얀마 재정착 난민 두 가정을 어, 미얀마 식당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계속 지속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면서 그 수가 증가하여 현재는 이십 명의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가정에는 세 명의 친구들이 처음 만남이 있었는데 두 명의 친구들은 집이 좀 멀리 있기 때문에 한 명의 친구만 꾸준히 지금 연결되어 있고요. 어, 이집트 난민 지원자 가정의 두 자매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저희와 만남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몽골 친구 한 명이 굉장히 열심히 잘 나오는 친구가 있었는데, 어, 좀 먼 곳으로 이사를 해서 현재는 나오지 못하는 관계, 상황에 있습니다. 오지에이 나라별 연령, 성별의 숫자를 보시면 방글라데시 주모족이 여덟 명, 미얀마 재정착 난민이 열여섯 명, 이집트 난민 신청자 두 명, 베트남 한 명입니다. 앞서 보신 표에서는 스무 명의 미얀마 재정착 난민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열여섯 명인 이유는, 어, 중학교 일 학년으로 올라간 네 명의 친구를 저희가 오지에서는 아직 활동하는 부분이 없어서, 어, 열여섯 명으로 줄었습니다. 저희가 M센터 오지에이 친구들의 만남과 스페셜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어, 달란트 시장이 있었습니다. 이때에는 방글라데시 주모족과, 어, 그 밖에 이집트, 어, 몽골, 베트남 가정의 부모님들과 함께 모여서 저희가, 어, 말씀을 직접적으로 나눌 수가 없어서 에브리띵이라는 드라마로 복음을 증거하였고, 이때 부모님, 불교가 독실한 부모님들이 그 드라마를 보면서 거부 반응이 일어날까 많은 부분을 저희가 기도하고 했었는데 정말 즐거운 시간으로, 어, 나중에 통화했을 때, 어, 정말 재미있었노라고 답해주는 모습에 저희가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네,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예수님 생일 잔치를 서빙고 온누리 유치부 선생님들이 오셔서 해주셨는데요. 이때는 풍성한 말씀 잔치와 게임 또 먹거리가 있었는데 이때의 일로 인하여서 방글라데시 친구들은, 어, 절반 이상이, 어, M센터의 연계를 끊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민속의 날 예배가 시작되어 이천이십 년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때는 새해를 맞이하여 또 불신앙의 부모님과 함께 말씀을 전하는 예배에 함께 있었습니다. 앞서 여덟 명의 아이들이 나가게 되었지만 남은 부모님들과 또 다른, 어, 베트남과 몽골 부모님들이 함께 참석하여서, 어, 윷과 투호, 팔씨름 또 딱지접기를 하면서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던 중에 코로나가 저희 나라에 확산되면서, 어, 특별활동과 예배가 중단되었고 아이들과의 만남이 지속되지 못하여서 삼월부터 개별적인 만남이 시작되었는데요. 처음 대문밖 심방을 가졌습니다. 이때 두 달여 만에 만났던 친구들은 정말 많이 자랐고, 어, 오랜만에 만나는 선생님을 반겨주면서 좋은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어, 코로나가 끝나기만을 기다렸지만 계속 지속됨으로 인하여서 어린이날은 개별로 선물을 포장해서 아이들에게 방문하여 주었습니다. 또 오월에는 온누리교회에서 이루어진 공감소비 나누기를 수원 북누리 공동체에서 방문하여서, 어, 생필품을 열 가정, 이집트, 몽골, 미얀마, 방글라데시 주모족 가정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에서 구월까지는 교회에서, 어, 시작된 그 가스펠 프로젝트 성경 공부를 가정을 방문하고 또는 센터로 아이들 초청해서, 어, 십, 열, 십 회에 걸쳐서 주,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에서 구월까지는 열다섯 가정에게, 어, 직접 찾아가서 나의 사랑하는 책 어드벤처를, 어, 실시하였습니다. 여름 캠프가 취소되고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우리나라의 성경의 전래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번역됐는가에 대해서 전해주는 시간들이었었는데 미얀마나 가정들, 어, 외국 가정들에게서는, 어, 이 부분을 시행할 수 없어서, 어, 한 가정 한 가정 찾아가서, 어, 말씀을 전하고 또 가족이 함께 즐기는 진가게임을 통해서 화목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지에와 차세대의 미팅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앞서 보신 것처럼, 어, 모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일회성으로 만남이 계속 이어져 오다가 십일월에는 저희가 지속적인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돌봄 교실이 시작되었는데요. 어, 이 시월에 작년 이천이십 년 시월에, 어, 세 명의 아이들, 쌍둥이 자매와 그 동생이 방문하여서 한글 공부를 시작하였고, 또 특별활동이 십일월부터 시작되어서 종교 문제로 인해 주일 예배를 참석할 수 없는 아이들이 이날 참석하면서 예배와 여러 가지 특별활동, 발레, 영어, 한글, 도자기 공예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어, 예배가 시작되었는데 한 달밖에 시작되지 못했던 이 예배가 영상 예배로 전환하게 되었을 때 가정에서 아이들을 케어할 수 없는 부모님들이 많아 저희가 줌 예배로 전환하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어, 십일월 토요 특별활동이 시작된 시간입니다. 어, 처음 이렇게 아이들이 모여서 삼십 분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 각 반별로 다니면 가서 어, 도자기 공예, 또 영어, 한글, 발레 수업을 하였습니다. 어, 십일월 첫째 주일에는 차세대 M센터의 주일 예배가 시작되어서 그동안 가정 방문으로만 만났던 우리 미얀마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미얀마에서 말레이시아에서부터 어, 크리스찬의 집안으로서 어, 예배를 참석했었던 우리 아이들이 모여 처음 예배 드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예쁘게 예배를 드림으로써 기존에 나왔던 예배했던 아이들이 참 많이 개구장이었었고 예배 시간에 장난쳤었는데 미얀마에서 온 친구들이 너무 예쁘게 예배를 드리니까 그들도 또한 같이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십일월의 예배는 한 달밖에 드리지 못하고 저희가 영상 예배로 전환을 했다가 그 영상 예배가 가정에서 잘 드려질 수가 없어서 선생님들과 의논하여서 십이월 셋째 주일부터 줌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줌 예배가 시작되었을 때는 아이들이 많이 서툴렀고 예배에 참여하는 방법을 몰라 각자 <laughs> 개인 행동을 하면서 율동을 해도 따라하지 않던 아이들이 점점 시간이 가면서 어, 선생님의 율동도 잘 따라하고 말씀을 잘 듣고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같이 호응하면서 어, 아이들이 예배가 재밌어요 라는 이야기를 들려줬을 때 너무 감사드렸고요. 어, 정말 한 달, 두 달이면 될 줄 알았던 줌 예배가 지금까지 지속되어서 유월부터는 현장 예배와 줌 예배를 함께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본격적인 오지에이 돌봄교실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일곱 살이었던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여서 학교에 처음 등교하는 날입니다. 양옆에 있는 예쁜 그림의 사진은 여섯 살 꼬마 친구가 그려준 저입니다.
어, 본격적인 오지에이의 음, 돌봄교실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처음 작년 시월에 어, 아이들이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께서 도움을 요청해 오셨습니다. 어, 구월에 미얀마 난민 가정의 육 기 가정이 도착을 했는데 그 집에는 쌍둥이 자매와 그 두 살 어린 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이 어린이집이 끝나는 다섯 시부터 엄마가 퇴근해서 오는 일곱 시 반까지 돌봐줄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웃집에게 부탁을 했더니 너무 페이를 많이 달라고 해서 엄마의 월급으로는 감당이 안 돼 고민하던 중에 원장 선생님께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어, 저는 오지에이를 시작하기 위해서, 돌봄교실을 시작하기 위해서 기도하던 중에 오신 연락이라 너무나 기쁘게 감사하게 받았고, 어, 올 삼월에는 이 일곱 살이었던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또 유치부까지 해서 여덟 명의 아이들이, 어, 들어오게 되었는데 외국인 주민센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에게 한국어 선생님을 지원해 주겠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혼자서 감당하기에 어떻게 하나, 어, 힘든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선생님을 지원해 준다라는 전화에 너무나 감사했고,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이 시간들이, 어, 그 기쁨이 감사가 넘쳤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어, 어머니들이 퇴근하시, 퇴근, 아이들이 돌봄 교실이 끝나고 어머니들이 퇴근하시기까지의 그 시간에 정말 중요한 시간인데, 어, 그 공백 시간을 엄마들은 어떻게 아이들을 해야 되나 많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 오후 네 시에서 일곱 시까지의 그 골든타임의 시간을 저희 M센터에서, 어, 돌봄 교실을 통해서 엄마들이 편안하게 직장 생활을 함으로 인하여서 난민 정착의 안정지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오지에이 돌봄 교실의 내용으로는 자유놀이와 한글교육, 수교육, 또 미술활동, 어, 때로는 자신들이 먹을 그 요리를 직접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맛있는 간식들을 먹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장, 어, 감사한 것은 매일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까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이 시간을 너무 좋아하고 감사해하고 있으며, 어, 이 시간에는 아이들의 질문이 너무 신학적이어서 때로는 제가 <laughs> 질문을 잠깐 보류할 때도 있었고 그 질문을 다 받을 수 없어서 그 다음 날로 연기할 때도 있었습니다. 정말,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고 있는 이 아이들에게 귀한 시간을 주신 것을, 어, 날마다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곳들과 문이 닫혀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이 들면서 우연하게 다른 분들과의 만남들이 갖게 되었고요. 외국인 이주민 센터와의 연계와 또 어린이집과의 연계, 또 양국 여성 상담연구소에서 멘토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선생님이 어, 연락이 오셔서 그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행사에 저희 아이들을 참여를 요구하셨고 그래서 함께 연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는 학교 담임 선생님과 돌봄 선생님과 어, 같이 연계하면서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교육을 해야 될지 서로 네트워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 왔었던, 작년 시월에 왔었던 쌍둥이 두 친구와 그 동생 세 명입니다. 처음 이렇게 세 명의 씨앗이 소망둥이 여덟 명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예배하고 공부하고 자유롭게 놀고 또 요리하는 모습입니다. 김포 M센터 다문화 난민 다음 세대의 수합 분석을 잠시 살펴보면 저희의 강점으로는 미얀마 가정의 구심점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평일 예배 훈련을 통하여서 아이들이 말씀으로 바르게 잘 자라고 저희 토요 특별활동에 전문적인 선생님들이 어, 배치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 또한 저희의 음, 약점으로는 어, 봉사자 선생님들이 많은 반면 전문 사역자가 부족합니다. 지금 사춘기 이주 청소년과의 소통이 많이 미흡하고 언어나 문화나 학교 적응을 도울 수 있는 선생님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집에만 많이 있다 보니까 이 코로나로 인해서 게임을 너무 과다하게 하면서 밖을 전혀 싫어하고 집안에서만 지내는 친구들이 있어서 어, 이 친구들을 함께 해줄 어, 전임 사역자가 보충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음. 또한 우리 어, 김포 M센터의 어, 다음 세대의 기회로는 어, 재정착 난민의 안정감입니다. 어, 앞, 저희 나라에서 이 재정착 난민에 대해서는 자국민 수준의 보호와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김포에 도착해서 어, 이곳에 살기를 편, 편하게 하고 있으며 저희 김포 M센터를 통해서 다른 곳으로 이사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김포시에는 팔백여 명의 다문화 친구들이 있는데 어, 그 친구들 또한 저희가 함께 어, 만나야 할 대상들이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 방문 및 일대일 교제가 확대되었는데 이 교제로 인해서 많은 분들과 친분 관계들이 더 두터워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역사회의 네트워크가 확장되어진 것입니다. 어, 저희의 어려움은 타종교 부모님의 자녀 통제입니다. 불교가 독실하거나 이슬람이 독실한 부모님들이 어, 주일 예배에 대해서는 통제하고 또한 토요 특별활동까지도 끊어서 아이들과 만나지 못해서 말씀을 들을 기회가 전혀 없는 아이들, 그 아이들에게 속히 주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올 수 있도록 그 부모님들의 마음이 열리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김포 M센터의 오지에이의 향후 사역은 깊이 확장해 두고 있습니다. 어, 나라별 아이들이 지금 현재는 미얀마 아이들이 어, 거의 대다수고 이집트 아이 한 명이 있는데 이제 방글라데시와 또한 그 연령의 다변화로 어, 청소년까지 확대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 특별활동의 프로그램 다양화를 이루고자 하고 있는데 태권도를 아이들이 너무나 하고 싶어 하는데 아직 오실 선생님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어, 그리고 축구교실과 뮤지컬반이나 악기 연주 등을 어, 내년에는 어, 확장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한 봉사자 발굴 및 교육을 통하여서 다음 세대 봉사자 발굴을 위한 홍보를 위하여 어, 저희가 추진하고자 합니다. 네, 어, 이 일을 통해서 어, 내 한, 내가 한 명이 희생했을 때 그 마중물처럼 또 다른 한 명을 이룰 수 있는 사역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펌프에 아무 물이 들어가지 않을 때는 메말라 있지만 마중물 하나로 인하여서 그 펌프에 많은 물이 나오는 줄 압니다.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중물이 되어서 또 다른 한 명을 또 다른 한 명의 사역자를 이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